꽃송이가 하나 보입니다. 꽃송이 겸 심산행을 왔는데 꽃송이가 먼저 반겨줍니다. 예쁜 꽃송이가 인사를 합니다. 반갑습니다. 찌개나 두루치기 등등 요런 데 넣어서 먹으면 제법 먹을만 하더라고요. 일단 몸에 좋다고 그러니까 또 찾는 분도 이게 은근히 이거 찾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 감사합니다. 새벽같이 비가 잠잠하다 싶어서 왔더니 산에는 아직 가랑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결국에 우중산행이 돼버렸습니다. 아이고, 우중산행이 될 줄 알았으면 안 왔을 낀데, 아, 일단 천천히 일단 조심조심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먼 길을 달려서 왔는데 우중산행이 되니까 우중충한 날씨에 시야가 넓지 못합니다. 습도가 높아서 습, 습도가 높으니까 땀이 햇빛이 안 나는데도 땀이 많이 흐릅니다. 아, 일단 오늘 정자가 보이면은 다시 이어가든지 하겠습니다.
햇빛이 안 나고 비가 오니까 어두컴컴하이 지금 시야가 잘 안 보입니다. 야, 오가피 뭐 요래 있고, 지금 비가 와도 뭐 너무 가뭄입니다. 산속에 삼이 나는 산속인데 비가 와서 조리대가 온통 온통 젖어 가지고 다니기가 많이 불편합니다. 아이, 그래도 해마다 한 번씩은 오는 곳인데 새도 많이 놀고 종자를 한 번씩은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확인상 한 번씩은 들어와 보는 겁니다. 아, 옷이 다 젖어서 몸이 꿉꿉합니다. 아이고, 물도 얼마 내려오진 않네. 분위기는 제법 괜찮은데 새들이 많이 흐르는 물은 아니지만은 조금씩 물이 흐르는데 건조한 날 물을 먹으려고 이런 곳을 찾곤 합니다. 새들이 배설을 할 때는 물 한 모금 먹고 보통 나무 위에 올라 앉아서 배설을 하고 합니다.
이건 가을도 아니고 지금 이거 삼, 삼 같은데, 삼 같습니다. 야, 이거 뭐야? 벌써 노라이 노르모리 하이 그좀 단풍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이고, 에이, 야, 참, 아이고, 이게 뭡니까? 와, 감사합니다. 아니, 꽃대는 어디 가고, 와, 꽃대는 어디로 가고 없네. 거의 뭐, 야, 아이고, <laughs> 사삼이 삼구심 딸대가 다 달았네. 여기는 여기는 딸대가 어디 갔어요? 야, 희한하네. 야, 벌써 이게 누렇게 되노? 신기합니다, 이거. 아하, 감사합니다. 이 빗속에서 그래도 조리대밭 끝나는 부분 물골 주변에서 삼을 하나 봤습니다. 이거는 뭐 가족 삼이네. 아이고, 사구심 하나, 삼구심 하나인데 좀 어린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야, 비가 와도 공치지는 않네요. 굿입니다, 굿. 근데 꽃대를, 꽃대가 어릴 적에 떨어졌나 희한하네. 근데 지금 단풍들 철이 아닌데 지금 비가 와서 그러나. 비가 뭐 하루 걸러 하루 오다시피 막 계속 요 최근에 오는데, 장마 시작이라고 하는데. 와, 고맙습니다. 고도를 약간 높이다 보니까 드디어 종자가 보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어서부터는 정밀 탐색해야 되겠네. 각구심인데, 아, 각구심 종자가 이렇게 보이고, 요 아래쪽으로 오행과 각구가, 오행 각구 요래 보입니다 지금. 아, 희소식입니다. 희소식. 아, 종자를 보았는 것만 해도 대감사합니다. 지대를 약간 높이면서 지금 이렇게 종자를 발견했으니까 여기서는 좀 더 섬세하게, 비탈은 좀 심하지만은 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탈지에서 더덕을 한 더덕을 하나 만났는데 줄기가 조금 나름대로 좀 굵어 가지고 일단 채취를 한번 해봅니다. 아이고, 아, 줄기는 제법 괜찮은데 뿌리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비탈이 심하다 보니까 어지간 좀 깊이 들어갔다. 한참 깊네 이거. 아, 어이구, 와, 대박이네, 대박. 와, 이거, 와, 와, 아이고, 이런 물건이 나오네. 이건 꽤나 오래됐는데. 이야, 감사합니다. 이건 제법 나이 좀 있네요. 나이 좀 먹은 더덕입니다. 껍질이 그냥 씹어서는 씹히지도 않겠다 이거. 와, 자, 감사합니다. 이야, 제법 쓸만한 게 물건도 좋습니다. 아, 이게 자손이 하나 떨어졌네. 아씨, 너무 깊어가지고. 아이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조금 물건이 괜찮지 싶어서 찍었더니, 아, 이 비탈이 심한데 더덕이 넝굴이 자생을 하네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가족쌈, 가족쌈으로 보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 오행. 이야, 상구심, 상구심. 와, 오, 이거 뭐, 야, 이게, 야, 이건, 이거는 심상치가 않은데, 제법 종자가 제법 있는데요. 굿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 자, 이쪽으로 한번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새가 뭐 많이 노는데, 네. 고맙습니다. 여기는 지금 새들이 너무 많이 노아가지고 안 그래도 긴장을 바짝을 했는데, 음, 감사합니다. 하산길에 비도 그치고 <clears throat> 빛이 조금 납니다.
저녁이나 밤에 또 비 온다 가던데 요즘에는 비가 뭐 오락가락 합니다. 곰치가 몇 장 보여서, 곰치가 연하고 부드러워서 이런 거는 좀 부드럽습니다. 저녁에 삼겹살 쌈이나 싸 먹으려고 몇 장 따고 있습니다. 많지는 않아도 간간히 곰치가 보이네요. 에이, 그래도 우중 산행치고는 뭐 참 구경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곰치가 아주 많지도 않고 간간히 있네, 간간히. 여기는 참나물이 좀 많고, 일단 곰치가 한 열대 장만 뜯어서 저녁 식사에 삼겹살 구워서 먹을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